한남동 통깨 이왼수입니다. 날씨가 점점 추워집니다. 이러다 또 겨울이 오고 해가 지나고 봄이 오고 여름이 오고, 우린 나이를 또 먹을 것이고 점점 점점 이 죽음을 향해 다가가는 존재입니다. 그죠? 태어나자마자 우린 <laughs> 죽음을 향해 가죠. 예? 언제 나를 찾아올지 모르는 미지의 죽음을 향하여. 관종에 대해서 오늘 얘기 한번 해볼랍니다. 관종, 관심종자, 관심을 바라는 사람들을 비하해서 부르는 그런 말이죠. 관종. 언제부터 생겨난지 모르겠지만 참 한국 사람들 그런 신조어라 그러나? 그거 참 말 잘 만드는 것 같아요. 그죠? 보통 이제 <clears throat> 사진에 특화된 SNS, 인스타 같은데 이제 그런 관종들이 많이 서식을 하는데, 서식? <laughs> 근데 아니습니까? 영어로는 소셜 애니멀이라고 합니다. 이 사회적인 동물. 이 시스템이 사람들과 부대끼면서 사람들과의 관계를 형성하고 그 관계 속에서 우리가 이제 성장을 하는데, 그 관심을 바라는 건 나쁜 게 아닙니다. 이제 항상 이제 도가 지나치니까 이제 문제가 되는 건데, 그게 이제 또 중용과 중도의 법칙에서 이제 어긋나는 거죠. 이렇게 딱 이쪽과 이쪽 사이에서 딱 밸런스를 잡고 균형을 잡고 중심을 딱 잡고 이렇게 살아가야 되는데, 이쪽이나 이쪽이나 이렇게 치우치는 게 이제 문제인데, 소셜 애니멀로서 그 관계를 형성한다는 거는 관심을 받는 거예요. 관심, 어떻게 보면 인정이라고 할 수도 있고, 그게 또 사랑이라고 이제 할 수가 있는데, 시작은 이제 가족에서 시작을 하는 거죠. 학교 가서 이제 친구들도 사귀고, 사회생활 하면서 이제 그 사회생활 속에서 또 사람들과 관계를 형성하고 인정을 받고 관심을 받고 그렇게 무럭무럭 이제 크는데, 그 인스타에서 <laughs> 그 관종이 문제가 아니에요. 우리 다 관종이야. 예? 내가 지금 이 영상을 찍고 유튜브에 영상을 올리고 어떤 사람들의 관심을, 구독자 수, 내가 구독자 수 신경을 안 쓴다고 하지만, 내 혼자 놀려고 하는 건 아니에요. 노는 건 노는 거지만, 그래도 구독자 수가 한 명이라도 는다거나, 아니면 누가 댓글을 달아준다거나, 심지어 악플이라도 다 그 관심의 표명이거든. 응? 그 관심을 바라는 거는 매 마찬가지예요. 누구든 그렇게 될 수밖에 없어. 우리가 사는 세상 시스템이 그렇게 해야만 되고, 아까 얘기했듯이 항상 문제는 한쪽으로 너무 치우친다. 응? 자, 이제 중요한 사실을 사람들이 이제 간과를 하는 게, 남의 타인의 관심 아주 중요해요. 근데 <laughs> 뭐가 더 중요하냐면 내가 나 스스로에게 주는 관심이 제일 중요하거든요. 근데 사람들이 그걸 간과를 해요. 잊어버려. 몰라.
이 마무리는 항상 내가 해야 됩니다. 내가. 얼라들이 예전에 보이 그 얼라들이 걷기 위해서 어느 기사에서 봤어요. 걷기 위해서 이제 평균 한 3,000번을 자빠진답니다. 네. 3,000번을 자빠지고 난 후에 이제 홀로 걷기를 시작하는데, 그 걸음을 완성시켜주는 사람이 누굽니까? 결국에는 완성하는 사람이 나예요, 나. 언제까지 남한테 의존할래? 안 돼요, 그러면. 인생은 홀로 걷기거든? 안 그렇습니까? 언제까지 남한테 의존하고 인정받으려고 그러고 관심 받으려고 그러고 그 사랑 구걸 행위를 할 거냐고. 한번 생각해 보세요. 그러다 뭐 했기네, 남한테 남의 인정과 관심을 구걸할게 맨날 남의 시선에 맞춰서 살지. 예? 내 인생은 어디 갔냐고. 자, 이 중용과 <laughs> 중도라는 게, 자, 여기서 자칫 잘못하면 너무 이 주관적이 돼버리면 또 이 뭐라고 해야 되나, 독단, 독선? 그것도 안 좋아. 독불장군이 돼요, 독불장군. 이것과 저것, 이게 적절한 밸런스가 중요하거든요, 균형. 근데 대부분 특히 한국 사람들은 보면은 너무 이 남에게 의존하려는 거, 관심 받으려는 거, 그쪽으로 너무 치우쳤어요. 시정해야 합니다. 시정을 해야 돼요. 그래서 우리가 인스타에서 이렇게 셀피 찍어서 이런 아이들 관종이라고 그렇게 너무 비하할 필요 없어요. 우리도 다 관종이야. 에? 관종이라고.
그리고 또 그런 여자들이 좀 많겠죠. 보면 또 나름 또 그게 뭐 인위적인 성형수술을 통해서 이 비주얼이 좋아졌든 아니면 본판이 괜찮았든 또 이렇게 다 괜찮은 애들이 또 이렇게 딱 이렇게 또 셀피를 딱딱 찍어가지고 이렇게 올리고 하거든. 어떻게 보면 또 질투심에서도 그런 것 같기도 해. 그런 사람들도 분명히 있을 거야. 나는 저런 비주얼이 안 되니까. 그죠? 아니 말고. 여튼 외부에서 관심 너무 구걸하지 말고 오늘부터 이렇게 스스로에게 관심을 좀 많이 주세요. 스스로에게 관심 준다는 건 뭔 말입니까? 그것도 사랑 아닙니까? 가족, 친구, 누가 됐든 외부에서 사랑 중요하지, 중요해. 왜 홀로, 아까 얘기했듯이 얼라가 혼자는 못 걸어요. 누군가 도움이 필요하긴 필요해. 도움은 도움일 뿐이라고. 내가 홀로 서서 나 홀로 걷기 위해서 누군가의 도움이 분명 필요하지만 도움은 도움일 뿐이라고. 거기까지만. 걸음은 내가 완성시키는 거예요. 그러니까 스스로에게 관심을 가지고 좀 하라고. 거지처럼 맨날 그 동냥하지 말고. 거지 새끼도 아니고 왜 그래? 에? 넘어지고 자빠져? 아, 괜찮아. 넘어지고 자빠져야 돼. 걸을라 하면, 혼자 걸을라 하면은 넘어지고 자빠지는 거 그거 쪽팔려 할 필요 없어요. 우리의 권리야. 자빠져가지고 아파하고, 에? <laughs> 근데 웃긴 건 뭔지 알아요? 아, 씨발, 내가 걷다가 자빠져서 아파서 이러고 있는데 그 세상은 그 상처에다가 막 소금을 더 뿌려. 손가락질하고 왜 쳐 자빠지고 지랄이냐고. 아, 더 아프지. 아, 일어날 힘이 더 없어, 우리가. 예? 왜 빙시그치 바보같이 자빠지고 지랄이냐. 그럼 우리가 어렸을 때부터 그렇게 세상이 세뇌돼 왔어. 그 바보 같다, 병신 같다, 실수나 하고. 그럼 내가 진짜 바보 병신으로 알아요. 세뇌돼가지고 동조해서.
그거 아니에요. 그거 아니야. 그러면 안 돼. 스스로 비난하면 안 돼. 그걸 이제 저는 뭐라 그러냐면 영적인 자살행위라 그래요. 영적인 자살행위. Spiritual suicide. 응? Spiritual suicide. 그러니까 우리 맨날 하루에도 몇 번이나 스스로를 죽여요. 얼마나 많이, 지금까지 얼마나 많이 죽였는지도 몰라. 이제 스톱! 그만! 자책 그만해. 예? 자책 그만하시라고. 칭찬 좀 해줘. 수고했다. 뭐 칭찬할 뭐 건덕지 없으면 그냥 수고했다 그러고, 아이고 욕받다. 어깨 좀 토닥거리 주고, 예? 좀 보듬어 주라고. 언제까지 스스로를 죽일 거야? 예? 죽을 때까지 죽일 거야? 말 되나? 그러지 말라고 이제. 불쌍하지도 않아요? 시발. 예? 불쌍하지 않냐고. 이제 많이 죽였으니까 그만 죽이라고. 너무 죽여가지고 너무 칼로 너무 이 연장질을 해서 너덜너덜한 내 영혼, 당신들의 영혼이 안 보입니까? 그 걸레 쪼가리가 된 영혼 불쌍하지 않아요? 예? 사랑해야 돼요. 언제 죽을지 몰라 우리. 죽을 때 후회하지 말고. 바깥 일 너무 잘하려 하지 말고 스스로에게 잘하세요. 그거보다 중요한 일은 세상에 없습니다. 나 스스로에게 잘하는 거. 알겠습니까? 저도 그렇게 할게요. 저도 뭐 이렇게 말은 이거 뭐 이렇게 하지만 저도 아직 인간이라. 근데 이제 그 본질을 아는 거죠. 죽이면 안 되겠구나. 그래서 저는 스스로 죽이는 행위를 중단한 지가 좀 됐습니다. 100% 완전한 건 아니지만 아직 인간이니까. 여기까지 하겠습니다.